네, 안녕하세요. 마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 꾹티비님이 하신 메가벌룬 가져왔습니다. 이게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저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꾹티비님은 나 이렇게 초거대로 만들어서 날렸지만 저는 양쪽으로 딱 날리겠습니다. 아주 재밌겠죠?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얘를 까버릴게요. 딱 이렇게 하면은 밴드 있고, 오, 네, 이거는 수리 키트입니다. 자, 그 다음 와! 자, 이제 얘를 벌리고 뛰면 됩니다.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대로. 아, 저기 똥 있어. 아, 됐다. 아, 힘들어. 밴드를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됐다. <laughs> 네, 여러분, 나머지 하나 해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잘 불어서 왔는데요. 자, 이 두 개의 친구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와! 가자! 와! 아, 네, 여러분. 가만히 있어. 그렇지. 네, 오늘은 이렇게 메가벌룬 한번 가지고 놀아봤는데요. 아, 정말로 잘 날아갑니다. 이게 바람이 부는 방향대로 하고 불어야 이게 이렇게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. 바람이 반대 방향으로 던져보면 다시 돌아와 버려요. 아, 힘들어. 이거 하실 때 바람을 잘 유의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마루였고요. 추천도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